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어, 오늘은 이제 일 학년의 마지막 이 차 고사를 위해서 세계의 다양한 문화라는 주제로 이 전체 단원을 시험 범위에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수업 시간에 들었던 내용이지만 어, 중요한 내용들만 빠르게 정리해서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영상을 어, 준비했습니다. 잘 듣고 시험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먼저 선생님 수업 시작에 제일 먼저 언급한 건 문화라는 단어였죠. 문화라는 단어가 어디서 어원이 시작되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고 외국에서. 그치? 농사짓다라는 말을 시작했어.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정착생활, 그러니까 이동생활에서 정착생활로 넘어가는, 다시 말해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넘어가는 과정을 자연스럽, 그러니까 좀 자세하게 설명을 했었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단순하게 이야기하는 정착 또는 농경이 시작되었다라는 말이 우리 삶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가게 됐는지도 설명을 했었어요. 따라서 이제 정착한 사람들끼리 비슷한 자연환경에서 비슷한 문화, 그러니까 비슷한 어떤 생활 습관이나 태도, 뭐 의복, 양식, 뭐 아니면 주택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어떤 하나의 어떤 트렌드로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했었잖아. 자, 그래서 사회 구성원들이 공유하고 있는 사회 전반의 생활 양식을 의미한다. 이게 바로 문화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것은 의복이나 주식이나 가옥 등의 유형적 요소와 언어, 종교, 풍습 등의 무형적인 요소로 구성된다고 되어 있어. 우리가 살아가는 세계에는 다양한 문화가 존재하고 이러한 문화적 특성이 비교적 넓은 지표 공간에 걸쳐 유사하게 나타나는 범위를 우리는 문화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문화권은 기후, 지형과 같은 자연환경, 종교, 산업과 같은 인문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이 되는데 실제로 이 사례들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사례. 열대우림 지역은 일 년 내내 기온이 높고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가볍고 얇은 옷차림을 하고, 반대로 건조 지역은 기온이 높아도 습하지 않아서 긴 옷을 입어 모래바람과 햇빛으로부터 몸을 보호한다. 이게 바뀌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얘기했겠죠. 건조 기후의 옷을 어, 습윤한 기후에서 입어버리면 비 온 다음에 사람 얼어 죽습니다. 반대로 이 이렇게 드러낸 옷들을 모래바람이나 햇빛에 맞게 되면 자외선 맞고 또 다른 여러 가지 질병들을 발생시킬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산지 지역의 주민들은 임산물을 채취하고 반대로 해안 지역의 주민들은 해산물 수산업에 종사하게 되는데, 반대로 산에 있는 사람들이 바다 가면 먹을 게 천지에 깔렸음에도 불구하고 굶어 죽을 수도 있고, 반대로 바다에 있던 사람들이 산에 가면 먹을 천지에 깔렸음에도 굶어 죽을 수 있다 그랬었어요. 즉, 사람은 자신이 살아가는 자연환경 근처에 따라서 자연환경이 바다를 끼고 있는지 산을 끼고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굉장히 생활습관이 달라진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쌤이 어, 인강에서는 종교 문제를 이렇게 깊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다만 어, 크리스토 분포 지역에서 왜 십자가와 종탑 같은 것들이 어, 나타나게 되는지, 그리고 반대로 이슬람교 분- 그 분포 지역에서는 아치의 어떤 그 삼백육십 도 회전 모양인 어, 둥근 지붕, 즉 돔이라고 하죠. 모스크. 또 이제 불교 분포 지역에서는 왜 하필 탑이 이렇게 발달하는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종교적 의미를 담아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왜 이렇게 되는지, 그쵸? 그냥 로마의 형틀이었던 십자가가 왜 예수님이 매달렸다는 그 의미 때문에 기독교의 주요한 어떠한 그 종교적 상징이 되었는지, 그리고 왜 사람을 불태우며 사리가 등장했었고 그 사리를 보관하는 탑은 왜 발달했는지, 왜 초창기 그리스 로마의 문화였던 아치, 돔 이런 것들, 로마네스크 양식까지만 해도 그런 것들이 왜 이슬람교로 넘어가서 저쪽에 됐는지, 그리고 이슬람교에서는 왜 신의 이야기를 직접 그리지 않고 어떤 아라베스크 무늬 같은 무한반복되는 그러한 문양들로서 건물을 꾸미는지, 이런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그죠? 자, 마지막으로 조금 더러운 얘기였죠. 중국의 화장실 이야기 했던 거 기억나죠? 산업이 발달한 지역에서는 산업시설, 고층 건물이 밀집한 경관이 나타나고, 같은 국가 안에서라도 어, 산업 발달 수준이 낮은 지역에서는 자연 상태의 경관이 나타나고 전통적 생활 방식을 유지하며 살아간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넘어가서 문화권은 민족, 언어, 종교 등의 문화 요소 가운데 하나 혹은 여러 개를 기준으로 구분되는데 일반적으로 아래 지도와 같이는 아니다. 이러한 문화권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이동이라든지 전파 등을 통해 변화하기도 하고, 각각의 문화권에서는 유사한 특징과 삶의 방식이 나타나지만 같은 문화권 내에서도 여러 가지 삶의 방식이 존재하기도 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유럽 문화권이 이렇게까지 넘어오는 이유는 뭐죠? 유럽은 여기임에도 불구하고, 그치, 러시아 때문이라고 그랬어. 동양 문화권은 동부아시아, 남부아시아, 동남아시아로 나뉘고, 아메리카는 여기 리오그란데 강을 중심으로 앵글로 아메리카와 남쪽의 라틴 아메리카로 나뉘게 되고, 오세아니아 문화권 있고 여기 사하라 사막을 중심으로 위쪽은 건조 문화권, 아래쪽은 아프리카 문화권으로 나뉜다. 그리고 추운 북극을 중심으로 북극 문화권으로 나눌 수 있다. 또한 문화권 구분의 또 다른 기준으로, 또 다른 기준으로는 이제 종교가 있죠. 자, 인문적인 요소로는 종교, 언어, 인종, 민족 등을 들 수 있는데, 종교는 사람들의 정신세계에서 일상생활의 일까지 광범위한 영향을 끼치고 다른 지역과 구별되는 독특한 경관을 형성하기도 하죠. 자, 그래서 어, 지금 약간 빨간색으로 표시된 곳들 지금 보면 이 지역이 나름대로 기독교 문명의 영향권에 있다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표시된 거는 이슬람교 영향권. 그죠? 그다음 불교, 힌두교, 기타 여러 가지 문화권들이 있는데, 이제 뭐 조금 더 자세하게 보자면 이런 지역은 중남미의 토착 어떤 종교들이 남아있을 것이고, 여기도 아프리카의 토착 종교들이 좀 남아있을 겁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원주민들의 토착 종교가 남아있다, 뭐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되는 거겠죠. 음. 자, 우리나라는 여기에 포함되지 않는 약간 유교 문화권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고, 어, 뭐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면 여기도 이제 저기 뭐야, 아태평양 토착문, 토착 종교 이런 것들이겠죠. 자, 넘어가 봅시다.
자, 세계의 문화권과 각 특징, 그러니까 세계의 각 문화권의 특징과 삶의 방식이 어떠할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동양 문화권인데요. 동양 문화권은 동부아시아, 동남아시아, 남부아시아 일대로 계절풍의 영향으로 여름철 기온이 높고 강수량이 풍부이기 때문에 벼농사가 발달한다라고 되어 있고, 계절풍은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어. 왜, 어, 지금 이제 겨울철에는 바다로부터 육지로 부는지, 반대로 여름철에는 육지에서 바다로 부는지 이런 거 설명했었고요. 자, 유교와 불교의 영향을 받은 생활 양식이 나타나고 동부아시아 지역입니다. 언어는 다르지만 한자를 사용하는 공통점이 있다. 반대로 동남아시아 지역은 인도양과 태평양을 연결하는 위치로 중국과 인도, 이슬람 문화 등이 혼재되어 있으며 전통 문화와 외래 문화가 공존하고 있다고 하죠. 남부아시아 지역은 외세의 영향으로 민족 언어, 종교가 다양하게 분포하고 힌두교를 중심으로 이슬람교와 불교 문화가 나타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럽 문화권 볼까요? 조금 복잡하죠. 북서유럽, 남부유럽, 동부유럽으로 구분하는데 어떤 기준으로 한다? 북서유럽은 주로 게르만족, 남부유럽은 주로 라틴족, 그 다음에 동부유럽은 주로 슬라브족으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래서 먼저 어, 아, 물론 이제 공통적인 양식으로는 크리스트교가 저기 생활 양식에 좀 큰 영향을 주었고, 아, 근데 사실 어, 시민혁명을 바탕으로 일어난 건 북서유럽을 중심으로 봐야 될 텐데 좀 애매한 문제예요, 여기는. 그 다음에 역사적 문화적 동질성을 유지하고 정치적, 경제적 측면에서 국가와 긴밀한 협력체제, 뭐 이유를 구성하고 있다는 거. 자, 먼저 북서유럽 지역은 게르만족과 개신교의 비율이 높고 서한 해양성 기후를 바탕으로 혼합농업과 낙농업이 발달하였다. 혼합농업 설명했지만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지금은 거의 보이지 않아요. 옛날에 중세 유럽 시대 여러분들이 삼포제라는 걸 배웠었는데 삼포제 이후에 발달한 형태의 농업이에요. 한쪽에는 밀을 심고 한쪽에는 클로버를 심고 한쪽에는 순무를 심고 한쪽에는 이제 목양지, 그러니까 풀 놓아, 놔서 이제 양이나 소 같은 걸 놔서 이제 풀을 먹이는 그런 걸 하면서 이렇게 룰렛 돌리듯이 돌렸단 말이죠. 이런 과정에서 양도 기르고 소도 기르고 농사도 지으면서 이렇게 뭐 사료도 기르는 그런 형태의 혼합농업이 발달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한 산업혁명의 발상지로 일찍이 산업화를 일으켰고 전세계 산업 발달에 영향을 주었죠. 증기기관이 만들어진 곳이니까. 남부유럽 지역은 라틴족과 카톨릭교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고 어, 지중해성 기후를 바탕으로 수목농업이 발달했다. 지중해성 기후라는 거는 어, 이제 어, 비, 강수량이 적어요. 강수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 어, 덥고 건조한 여름철 기후에 잘 견디는 포도, 올리브, 오렌지, 코르크, 다시 말해 나무들을 재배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풀이라고 할 수 있는 벼나 밀은 가뭄에 상대적으로 취약하지만 나무는 좀 더 가뭄을 잘 버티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리스 로마 문화의 발상지로 문화유적 많고 여름철은 기후가 맑고 쾌청하니까 관광산업이 당연히 발달하겠죠. 자, 동부유럽 지역은 슬라브족과 그리스 종교의 비율이 높고 상대적으로 농업에 종사하는 비율이 높은 편이다. 굉장히 간단하게 다루고 있네요.
넘어가 보겠습니다. 건조문화권입니다. 건조문화권은 북부 아프리카, 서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일대로, 북부 아프리카, 서남아시아, 중앙아시아 일대로 어, 건조기후가 나타나며 초원과 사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전통적으로 유목과 오아시스 농업을 해왔으며, 오아시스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로 어, 맑은 물이 아니야. 사막에 지나가다 오아시스 만나면 그 물 먹으면 죽습니다. 오아시스 근처에 있는 우물들을 활용을 해야 되고, 이 오아시스 노, 오아시스에 있는 물은 대부분 뭘로 활용된다? 농업용수나 또는 축산, 가축들이 먹는 물로 활용이 된다는 겁니다. 유목을 하는 지역의 주민들은 이동식 가옥에 거주했고, 건조문화권의 사람들은 대부분 이슬람교를 믿고 있으며 국가 통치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이슬람교의 엄격한 계율이 적용된다. 최근 우리가 카타르 월드컵을 통해서 한 번 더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자, 아프리카 문화권을 볼까요? 아프리카 문화권은 사하라 사막 이남에, 여기가 이제 사하라 사막 지역입니다. 사하라 사막 이남에 중남부 아프리카 일대로 대부분의 지역에서 열대기후가 나타나고 토속 종교의 영향이 강하게 남아있으며 부족 중심의 생활이 이루어지고 민족과 언어가 굉장히 다양하게 나타납니다. 주민들은 원시농업과 수렵, 채집 생활을 주로 하고 있으며 전통적으로 이동식 화전농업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 이동식 화전농업은 뭘까요? 자, 어디 가서 불을 확 지릅니다. 불을 확 지르고 식물이 다 타서 그 재가 땅에 가라앉아서 지력이 되겠죠. 거기서 농사를 짓고 거기 농사가 끝나면 알아서 이제 열대기후니까 풀들은 잘 자라거든요. 그래서 잡초들이 다시 자라는데 놔두고 우리는 이동해서 다른 곳에다 불 지르고 농사를 짓는 그런 식을 이동식 화전농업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식민지배의 영향으로 일부 지역에선 플랜테이션이 발달하였다. 플랜테이션 선생님이 서술형 평가로 낸다고 반드시 얘기 드렸고, 교과서의 내용을 쓰지 않겠다고 그랬습니다. 자, 유럽의 기술력과 자본이 아니라 뭐를 넣어야 된다? 그렇죠. 선진국의 기술력과 자본을 넣어야 되는 거고, 원주민의 노동력, 즉 선진국의 기술력, 선진국의 자본, 원주민의 노동력, 요 세 가지가 전부 들어가야 정답 처리를 하는 겁니다. 넘어가서 아메리카 문화권 보겠습니다. 아메리카 문화권은 앵글로 아메리카에서 라틴 아메리카 일대 유럽인이 진출하면서 이들의 언어와 종교 등이 전파되었고, 이에 따라 과거 이곳에 살고 있던 원주민 고유의 가치관이 쇠퇴했고 유럽 사회의 가치관과 생활 양식을 바탕으로 새로운 문화가 형성되었죠. 자, 그러고 나서 이주자들 중심의 국가가 형성이 된 겁니다. 앵글로 아메리카는 리오그란데강 북쪽, 선생님이 지금 표시한 여기가 멕시코와 미국의 국경 사이에 있는 리오그란데 강인데요. 여기 북쪽 지역으로 북서유럽의 식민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잉글랜드, 잉글랜드 사람들이 많이 왔다 해서 앵글로 아메리카라는 표현을 쓰게 되고 영어를 사용하고 개신교의 비율이 높습니다. 앵글로 아메리카는 세계 경제의 중심지 역할을 하고 있으며 세계적인 농산물 수출 지역이기도 하죠. 반대로 라틴 아메리카는 포르투갈과 에스파냐, 즉 라틴 계열 사람들이 많이 넘어왔기 때문에 라틴 아메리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과거 남부 유럽의 식민 지배 영향으로 에스파냐와 포르투갈어를 사용한다. 그리고 포르투갈어를 쓰는 나라는 유일하게 브라질인데 이 선을 그은 이 조약이 뭐라고 했습니까? 토르데시야스 조약이라고 했습니다.
애초에 브라질 지역은 포르투갈이 먼저 발견을 했고요. 인도 항로를 개척하는 과정에서 먼저 발견을 했고, 그렇기 때문에 교황이 어, 니들 제발 같은 카톨릭 국가들끼리 좀 싸우지 마. 무식하게 지구는 둥금에도 불구하고 여기다 선 하나 딱 그어놓고는 자, 여기서 동쪽은 누구 땅? 포르투갈 땅. 여기서 왼쪽은 누구 땅? 에스파냐 땅. 요딴 식으로 구분을 하면서 브라질이 포르투갈 땅이 되었다. 그래서 브라질만, 남아메리카가 대륙에서 브라질만 포르투갈어를 쓰고 그 외에는 에스파냐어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라틴 아메리카는 원주민과 유럽에서 건너온 백인, 아프리카에서 노예온 흑인이 함께 살아가면서 다양한 문화와 혼혈 인종들을 얘기했는데 수업 시간에 따로 혼혈 인종을 얘기하진 않았지만 mestizo, 아이고야 이거 mestizo, 삼보, mulato 같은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mestizo는 백인, indio를 얘기하고요. mulato는 어, 백인, 흑인을 이야기하고 삼보는 indio, 흑인. 맞나? 맞을 거야. 네, 맞, 맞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제 그 인종들을 구분해서 살펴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요새는 좀 인종차별적이니까 어, 잘 가르치지 않죠. 네, 넘어가 보겠습니다. 북극 문화권입니다. 북극 문화권은 유라시아 대륙과 북아메리카 북부, 그린란드의 툰드라 지대로 기온이 낮아 농경이 불리한데 이 지역에 사는 네네츠, 이누이트, 라프족 등은 순록을 유목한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정확히 말하면 유목은 사람이 끌고 다니는 걸 유목이라고, 이들은 순록을 쫓아다닙니다. 순록은 인간이 에, 인간에게 일부 동족들을 내주면서 인간과 공생하는 관계를 가지게 되는데 인간에게 있는 순록에게 꼭 필요한 게 그게 뭐라 그랬죠? 뭐라 그랬죠? 그쵸, 소금이죠. 물개잡이를 하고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두꺼운 옷을 입고, 하지만 현대 문명이 전파되면서 전통적 생활 양식이 사라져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오세아 문화권입니다. 지리적으로 다른 대륙들과 떨어져 있고 인구가 적고 개발이 늦었기 때문에 청정한 환경을 많이 보존하고 있죠. 이 지역은 주로 영국을 중심으로 한 유럽 문화가 전파된 곳으로 백인이 다수를 차지하고 있으며 개신교의 비율이 높다. 최근에는 문화 전파로 원주민 문화가 소멸할 위기에 처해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빠르게 다양한 문화권의 생활 모습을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문화 변동의 양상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